지금 예의주시가 보고 있어요 지금. 그럴 수가 어디 있어요? 전부 다 지금 우리 제주도에서 일부러 할머니가 지금 90 노인이 지금 비행기 타고 와가지고 지금 박근혜 대통령 지금 계시는지 불이 켜져야 하는지 걱정이 돼가 지금 와보러 왔어요 우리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죄가 있어서 구속시는 거야? 두고 봐라.
개새끼 나쁜 놈이 하늘에 천하의 벌을 받는다.
천상천하야 하늘에서도 벌을 내릴 것이다. 두고 봐라. 두고 봐라. 두고 봐라. 두고 봐라. 쇠말뚝이 전부에 몇 개나 나왔습니까?
4,700개.
4700 딱 놔뒀다가요. 어느 놈인데 밝게가 지 조상, 어느 놈, 지 가슴에, 발뚝에, 발목에 다 갖다 박아야 됩니다. 손손 대들, 그놈은 종자들은 여적들이 다 갖다 종자를 말라빼야 돼요.
네, 29일 날 대통령님 선고 날이잖아요. 그날 대법원에서 우리 집회 할 거거든요. 예, 그때 오세요.
예. 이정미 그년
예.
헌법재판소 판사 8명놈 뜯어 죽일 기다. 국민이 죽어봐라.
자, 순항할 수 있을까?
두고 봐라. 두고 봐라.
이 석은 윤석열 그 다음에
황교안이가 법무부 장관까지 했는 놈이 각하 한마디만 해도 박근혜 대통령 구속 안 돼요. 우리는 법명을 알아들을 줄 모르거든요. 각하가 뭔지 구속이 뭔지 모르거든요.
사람을 잘 모르는 것 같다. 차라리 검찰개혁
법무부 장관까지 하고 국무총리까지 권한대행까지 한 놈이
다루기 좀
박근혜 대통령 제우선적으로 구속시켰잖아. 황교안 이 개새끼야.
사람은 다루기가 힘든 사람이다.
개새끼가 그냥.
그래서 아마도 앞으로 후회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나 지금 쓰러질 것 같네.
진정하세요.
여기다 조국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 체제가 순항할 가능성이 별로 없다.
예, 쓰러지시면 안 돼요. 진정하세요.
왜냐하면 두 사람은 케미칼이 너무 다르기 때문이다. 그 동영상의 마무리 부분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아휴, 이 억울한 세상, 이 억울한 세상을 어떻게 분을 품고,
문재인 대통령도 영원히 권력 개혁을
문재인 대통령 가는 게 뭐야?
어떻게
자신의 방식.
그 어떤 놈이야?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권이 되고 문재인이가 무슨 대통령이야!
개새끼 그 문재인이 무슨 개새끼?
빨개지, 빨개지. 어?
기절하겠네. 그만해.
개새끼 놈 새끼. 개새끼.
다 알고 있는데 뭘 그래.
알고 있는 거지만 그 방송마다 씨발놈들 저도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이가 무슨 대통령이고 그게 찬탈자지.
알고 있는 사람도 어?
청와대 찬탈자 도둑놈 청와대 찬탈자야. 청와대 찬탈자 도둑놈 새끼 드롭킹.
박근혜 대통령은 청와대로, 문재인은 단독대로 끌려가야 되는 놈이다.
단지대로 모가지 잘라야 돼. 모가지.
개새끼. 여기 물 있는 데는 없지요.
물 저기 있어요. 저 안쪽에 저기 저.
좀 갖고 와요.
아유, 진정하세요.
물. 우리 있어요, 물.
여기만 오면요 12번 쓰러져도 괜찮아요. 그만 살아도 괜찮아요. 그만 살았으면 됐지. 아마 우리 박근혜 대통령 어머 기적에 쓰러질 사람 나부터 기절해 쓰러질 거예요. 쓰러질 거예요. 이 억울한 세상을 4년을 우리가 4년을
예, 무슨 유튜브요? 무슨 유튜브요? 나중에 영상 하나 줘서.
예, 게릴라 TV입니다.
아, 게릴라 TV.
예.
방송 많이 봤어요.
네.
아, 게릴라 TV.
봤어요.
아,
예.
열심히 보고 있어요.
아, 게릴라 TV. 아, 예, 예, 예.
신동호 총재.
아, 게릴라 TV. 아, 예.
원한을 풀 날이 있을 거예요. 원한을 풀 날이 있을 겁니다.
예.
있을 겁니다.
예, 얼마 안 남았어요.
있을 겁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원한이.
자, 물 여기 있습니다. 동생, 물 여기 있어요.
아유,
언니 여기 모기 안 물어? 뭐 맞은 거야?
물 줄까요?
안 먹어요.
안 물.
조국이 샹새끼 죽여버려야지 개새끼. 응? 우리 저 없는 박근혜 대통령님 그렇게 어? 모함하고 미아디 이 개놈 새끼. 지 인생 얼마 살지도 못하면서.
이래라도 하이 분풀이 풀 건더기가 되잖아. 응? 네가 어디 조시라 그래 이제 종자까지 다 알고 있다. 야 이놈아, 네가 창녕 조시제. 에라 이리 에라 이리 개종 같은 놈 새끼라. 창녕조가 네 같은 놈 없어.
저런 놈의 저게,
에라 이 자식이라. 응?
조국이 저거, 이놈의 새끼, 이게 그저, 오만 비리는 지가 다 저지르고, 우리 명제 그다, 뭐,
이거 쓸라. 야 조국이 이놈아, 네 부산에서 해운대 거기 매체 그까지 다 고민 알아 이놈아.
아, 오늘 아프셨어.
언니.
지금까지 게릴라 TV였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아유, 우리 동지님들께서 박근혜 대통령님, 문안인사 오셨습니다. 네. 그래서 분을 못 참아서 막 소리 지르시고, 예, 쓰러질라고, 예, 예.
할머니가 아흔이에요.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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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흔인데 제주도에서 오셨어요, 오늘.
어머, 그래요?
예.
제주도에서?
그래가 차가 없어갖고 지금 요 좁은 이 차 타고 왔어요.
아, 제주도에서 아흔이세요?
예. 예, 원래 아흔이세요.
어머. 아유, 대단하십니다. 네. 우리 대통령님, 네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희망을 가지고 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국민이 있습니다.
우리 29일 날 그 대통령님 선거 날이에요. 예, 그때, 예, 내일 모레, 예, 그때 이제 법원 앞에서, 예, 또 집회도 하고 그래요, 우리.
아, 참 맞다. 알고 있어요, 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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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어요. 그때 2시인가요?
예. 아니요, 12시인데 좀 일찍 오시면 좋죠.
12시.
예.
네 말고 모레는.
예.
알겠습니다.
네네.
수고하세요.
명함 이거 두 개밖에 없네. 예. 행운 방송입니다. 예. 저도 유튜브 행운 방송입니다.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 저 대통령님, 예, 그
언니가 와가지고 앉아가지고 일로.
됐어.
위주로. 예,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동지님들께서, 애국 동지님들께서, 제주도에서 오셨답니다. 네, 아까 그 막 쓰러질 듯이 소리 지르고 하시는 분이 아흔이시랍니다. 아흔이신데, 우리 대통령님 문안인사, 예, 분을 막 분통을 터뜨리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 네, 지금까지, 예, 행운 방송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촛불, 서청대 지킴이 박 여사님께서 촛불로 조국 구속돼야 된다고 노래 부르시고 조국 X라고, 예, 촛불을, 예, 켜시면서, 예, 노래를 부르셨습니다. 네, 촛불 보여드릴게요. 아까도 보여드렸는데 아직 촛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조국 X라고, 조국 X. 조국 X는 우리 서청대 지킴이, 예, 말씀으로는 조국 구속이라는 뜻이랍니다. 여러분, 네, 지금까지 행운방송이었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행운방송, 네, 감사합니다.